16에서 20번 제시문, 기술 제시문 가겠습니다. 빨리 읽을게요. 자, 전자요금 징수 시스템에 대한 얘기입니다. 맞죠? 하고 난 뒤에 이것이 그렇다면 화제 전환이죠. 자, 이게 어떠한 과정과 방식으로 작동하는 것일까 해서 이제 화제를 앞으로 이 글의 화제를 제시했습니다. 맞습니까? 1문단으로 끝났네요, 일단. 이렇게 퍼뜩퍼뜩 읽어야 됩니다. 했더니 두 번째 문단에서 이제 과정은 다음과 같아 이랬죠, 이제. 읽지 말고 이제 여러분 뭐 찾아야 되노? 방식은 어디 있을까 이거죠. 자, 방식은 어디 있을까를 찾아야 되죠, 이제. 자, 했더니 과정과 다음과 같은 과정과 방식으로 운영되니까 방식이란 단어를 그 다음 문단에 있는가 찾아봐라. 여기 있죠? 방식이란 말. 따라서 이 글은 잘 들어라. 요렇게 이 문단 앞에 하나 끊어지고 요 앞에 끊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에 요렇게 끊어지는 거 맞죠? 이 글이 구조 잡혔습니까? 자, 그래서 처음에 전자요금 징수 시스템이 작동되는 과정은 다음과 같아 하니까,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합니다. 자, 이 문단은 전개 방식이 뭐구나? 과정이구나. 과정은 여러분들 화살표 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갑니다. 전자요금 시스템이 징수되는 과정은 다음과 같다. 우선 차량이 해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읽었다라고 하면서 문제를 바로 보는 게 좋죠? 맞죠? 읽으면서 여러분들 17번 문제를 확인해야 되죠, 바로. 맞습니까? 17번 문제를 확인합니다. 했더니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이 문단 읽으면서 17번 A를 바탕으로 돼 있잖아. 됐니? 지문 읽고 문제 풀면 안 됩니다. 지문 다 읽고 푸는 거 아니에요. 읽으면서 같이 풀어줘야 됩니다. 된 비문학 지문은요. 자, 하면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찾는 거다? 틀린 거 찾는 거잖아. 이제 여러분들 요 A 문단을 읽으면서 봅니다. 자. 제일 처음 차량 단말기에서 어디로 가대? 기지국으로 가지. 제일기지국. 맞죠? 갈 때 넘기는 게 뭐예요? 요금 관련 징수 데이터 넘기죠. 어? 하면서 선택지 1번이 맞구나 이거 돼야 돼. 그러고 난 뒤 이 기지국에서 여기로 오죠. 바로 가지.
제시문에 다 있는 거다. 해 선택지 2번 맞죠? 맞죠? 하고 난 뒤에 이제 요금 정산센터로 또 가잖아. 즉, 뭐 나오겠네, 여기서? 얼마다라고 나오겠지, 이제. 즉, 다시 말해서, 요금 징수 관련 데이터가 아니고, 이제, 징수할 요금 데이터가 일로 가겠죠, 이제. 제2기지국으로 가겠지. 그지? 그래서 이 차한테 얼마를 내라 해서 제1기지국 갔다가 얘가 일로 가겠지, 이제. 이 순서 이해했습니까? 자, 요게 이 문단 읽으면 나오는 겁니다. 이해하고 뭐하고 관계없어요. 자, 그렇다면 정답이 왜 5번입니까? 왜 5번입니까? 요금 징수 관련 데이터는 어디서로 끝입니까? 이 차 지금, 이 차 하이패스 달려있잖아요. 그죠? 이 차에서 나까지, 나에서 다까지로 끝났죠? 했을 때 얘가 이제 이 정보를 넘겼더니 임마가 라에서, 아, 임마한테는 1,000원을 받아라, 1,500원을 받아라고 이제 징수할 요금에 관한 데이터가 나오죠. 따라서 요금 징수 관련 데이터는 라에서 가가 아니죠. 라에서 가로 가는 것은 징수할 요금에 관한 데이터죠. 맞지? 정확하게 가도 아니고 어디로 갑니까? 마로 가고, 마에서 그 다음 나로 가고, 나에서 그 다음에 가로 가죠. 맞죠? 이문단입니다. 이게 이문단 내용이에요. 정답 그래서 몇 번이다? 5번이 됩니다. 됐나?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이 문단까지는 읽었습니다. 됐습니까? 하고 난 뒤에 16번 문제 혹시 풀 수 있는 거 있나 없나를 또 확인해야 되죠. 맞죠? 했더니 선지 1번, 2번 뭐 이런 것들 지금 벌써 풀 수 있죠. 맞죠? 자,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3문단 읽어야 되죠, 이제. 자, 봅니다. 자, 해서 1, 2문단 끝난 거 맞죠, 이제? 머릿속에서 지웁니다. 3문단 봅니다. 했더니, 자, 어떤 단어들 나옵니까? 타임 슬롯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항상 돼 있는 방식 정리하세요. 이해 못해도 관계없다. 개념이잖아, 개념. 그렇다면 저는 항상 개념일 때 이런 표시 해놓습니다. 아니면은, 저는 이제 색깔 할 수 있으니까네. 형광펜 칠해놓으면은 선택지에 타임 슬롯 나오면 요거 찾으면 되죠. 지문이 읽어도 이해 안 되는 지문이 있대, 여러분들. 고1, 2까지는 아직 괜찮아요. 고3 되면요, 너거 20분, 30분 투자해도 지문 이해 안 되는 거 나온다. <laughs> 그렇다면 내 많이 봤습니다. 30분 투자해가 6문제를 풀었어. 다 틀렸다. 그거 미친놈 아니가?
맞죠? 그 30분 투자해서 풀래? 아니면은 30분 투자 안 하고 그냥 여섯 문제 찍을래? 찍어야 되죠, 그냥. 어차피 틀릴 거. 맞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그 여섯 문제는 다른 데 투자해야죠. 본인이 이제 수능 당시에 내가 만점을 원한다라면은 그거를 투자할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맞지 아까? 언매도 시간 줄이고, 다른 문학 작품에도 시간 줄이고, 거기에 이제 20분, 30분 투자할 만큼 시간을 만들어야 되고, 알겠니? 그 다음에 선생님, 저는 이번 수능 시험에는 저는 일단 6개만 틀리면 돼요. 한 2등급이나 2.5등급 정도면 충분합니다. 2등급 정도만 받으면 돼요. 라고 하는 아이들은 다른 거 다 풀고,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걸 갖다가 80분 만에 다 풀고, 맞죠? 여섯 문제를 그냥 틀려란 얘기죠. 그 여섯 문제 중에서 안 읽고 풀 수 있는 것도 있잖아. 어휘 문제라든가, 제일 처음에 문제라든가, 맞죠? 그렇다면 거기서 재수 들어오면은 4개 정도 틀리는 거고, 재수 좋으면은 4개 찍은 게 하나 맞잖아, 또. 맞죠? 그렇다면은 3개밖에 안 틀리잖아요. 알겠지? 무슨 말인가? 읽어도 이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해돼요. 어쨌거나 타임 슬롯은 개념이죠. 자, 그러고 난 뒤에 이제 타임 슬롯에 대한 설명이 나오잖아, 지금. 하고 난 뒤에 이제, 아, 뭐가 있구나. 동기식이 있고 비동기식이 있다, 이거죠. 글을 읽기 전에 먼저 구조를 읽는다라고 제가 수업했잖아요. 그죠? 했을 때 이제, 아하, 이게 시분할 방식의 종류죠, 지금요. 맞지? 시분할 방식의 종류 나오고, 잘 들어라. 아까 이분단은 글의 전개 방식이 뭐였어요? 과정이죠. 그리고 이거는 화살표 하면서 정리해야 된다라고 패턴으로 읽으란 얘기입니다. 이번에는 보니까 두 개를, 아, 나중에 여러분들 이 문제들은 너희들 이렇게 정리돼야 되죠. 동기식과 비동기식이 공통점, 차이점이 뭔가, 맞죠? 그거 중심으로 읽어야 되죠, 이제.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문단들을 읽었다라고 가정합시다. 이제 읽었어요. 읽으면서 선택지 확인하는 거죠. 맞죠? 했더니 자, 보세요. 4번 보세요. 아까 세 번째 문단 읽으면서 너희들 확인해야 되는 거죠. 맞죠? 세 번째 문단 읽으면서 동일한 크기로 분할된 시간들이 단위들이 뭡니까? 이게 타임 슬롯이었죠? 그것들을 합친 것을 갖다가 뭐라 됐습니까? 여기서는? 그렇죠. 프레임에 대한 설명이었지. 이거 이해 못해도 되는 거지, 이거는. 맞죠? 그 정답 4번입니다, 그냥.
읽으면서 풀으라는 얘기죠. 그 다음 또 옵니다. 1, 2학년 지문들은 다 쉬워요. 할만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비교 대조 틀을 갖다가 잡았을 거 아니까 읽으면서 하면서 중요한 것들 무슨 차이가 있는가를 보면 되죠. 해서 기역, 니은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맞죠? 그 기역, 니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풀 것인가 하면 되죠. 그래서 높고 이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높다라는 것은 자, 뭐가 높다 했죠, 방금? 오류 발생 가능성이 높은 거 뭐죠? 그렇다면 동기식은 오류 발생 가능성이 뭐하다는 얘기입니까? 낮죠? A에는 그렇다 오류 발생 가능성이 뭐하다? 낮다고 들어야 되죠. 그런데 높다 하니까 이거 안 되죠. 이건 엉뚱한 말이죠. 오류가 발생했다 반대말이 정확성이 높다라는 얘기겠지. 따라서 4번, 5번 속에 있죠, 지금요. 맞습니까? 자, 그거 읽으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효율성이 뭐하다? 이제 낮고 높다. 정답 4번 그냥 답 찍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 갑니다, 이제. 자, 보세요. 동기식과 비동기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문제를 한번 읽어봅니다. 시간의 간격을 두지 않고, 요게 지금 무슨 뜻일까요? 내한테는. 아, 비어있는 타임 슬롯이 없다는 얘기죠, 이게. 다 꽉 차 있다는 얘기죠. 지문 읽고 이제 이해한 거지. 맞습니까? 자, 그러고 난 뒤에 봅니다. 아, 데이터 전송 여부입니다. 그렇다면 1번 차량에서 타임 슬롯 4개, 2번 차량의 타임 슬롯 4개에서 전체 8개 이렇게 간 거 맞죠? 그래서 T1부터 TS4까지가 1번 차량 동기식이었고요. 그 다음에 TS5부터 TS8까지가 2번 차량의 비동기식이죠. 차량이 정상적으로 진입했다 하면은 유다, 무다라는 정상적으로 진입했다는 얘기고, 무다, 유다라는 얘기는 후불카드에 대해서 얘는 후불카드가 없다는 얘기고, 요건 후불카드가 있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자, 요거 이해했죠? 그 다음에 I3 쪽에 이제 UU란 얘기는 TS3하고 TS7이죠. 맞죠? 이게 세 번째 거 아닙니까, 지금? 맞죠? 첫 번째 차량의 TS3, 두 번째 차량은 TS7에 있죠? 그렇다면 TS, 자, 요거 한번 봅시다. TS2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무가 되고, TS6는 요거는 U가 되지.
맞습니까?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가 돼야 됩니다. 자, 그 얘기예요. 그 얘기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정답 왜 3번이 될까요? 자, TS4죠. TS4는 위에 보세요. 무슨 식이죠? 동기식이죠. 동기식에는 지문 한번 읽어봐라. 동기식에는 요 말 읽어보세요. 하지만 데이터가 전송되지 않으면 타임 슬롯은 빈 채로 그냥 남아있는다 이랬죠. 차이점들 정리되어 있을 거 아니가, 그자? 했을 때 선택지 3번이 답인 이유가 뭡니까? TS4는 보세요. 요금 감면 대상이냐 아니냐지. 됐나? 했을 때 위에 거는 뭐다 이제? U가 돼 있지. 자, 감면 대상이다라는 데이터가 들어왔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비동기식 보세요. 자, 비동기식 쪽에는 TS8이죠. TS8에는 뭐가 담겨 있다 했습니까? 그렇죠. 요금 감면 대상이라 아니라는 데이터는 담겨 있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이 뭐다? 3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선택지들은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20번 문제. 어휘 문제죠. 자, 이거는 세조로 나누었다. 이거는 쪼갠다라는 얘기예요. 쪼개는 거 요거는 분석에 대한 얘기고요. 본래 A 이거는 분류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청군과 백군으로 나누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문 하나 되었습니다.